아, 일단 규칙. 꼬리 잡기 알죠? 응. 꼬리 다 잡으면 패배하는. 겉날개 사용해서 공중에서 하는 거라고? 날개는 수동으로 뭐라고? 나는 게 있어? 오, 신기한데? 자, 이제 팀은 다 고르셨남? 어디로 가면 됩니까? 우리 나무같이 오, 다 스타팅 시작합니다. 뭐라고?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데? 뭔데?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우선. 오, 난다. 어이? 아! <laughs> 아! 엥? 뭐야 이거 뭐 떨어져서 죽었어. 땅에 떨어지면 안 되는구나 우선. 왜 렉이 있지? 이거 서버 연 사람이 누구야? 아, 오케이. 서버 연 사람이 누구야? 1번 타자 누구야? 시작? 와, 어렵겠다. 벽에 닿으면 죽는다는 게 좀 어려운데? 아, 다시 땀난다 손에. 잠깐만. 스페이스바가 내려가는 거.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야, 스페이스 눌렀는데 왜 떨어져? 왜 떨어지냐고? 왜 떨어져? 왜 떨어지냐고? 아니, 씨. 뭐야? 저분 왜 이렇게 잘해? 누구야? 스페이스바 누르는데 왜 떨어져? 뭐야, 왜 나만 모르겠어? 나 하다 보면 뭐 익숙해지겠지. 와, 맵 진짜 신기하다. 맵 로딩 끝나기 전에 스타트를 해버리네. 부스트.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이거 오랫동안 버텨야 되나 보다.
뭐지? 아, 이걸로 사람 잡는 거구나. 오케이. 어딨어, 다. 아, 씨. 저것도 뭐야? 뭘 만들고 다니네? 아, 이렇게 부스트하는 거구나. 뭐 잘하는데? 잘하는데. 이제 뭔지 알겠다. 이제 알겠다. 아, 나 이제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너네 죽었어, 이제. 알았어, 알았어. 잘하네, 다들. 와, 둘은 무슨 그 해리포터 싸움 보는 것 같은데? 한 분 어디 계시지? 어? 아, 부딪혔어. <laughs> 부딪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잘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 한 번 재밌는데? 한 판만 더 해보고, 한 판만 더 해보고. 왜 근데 렉이 심하면 다른 게임도 심하지 않을까요? 야, 헤헤헤헤. 내가 시작했다. <laughs> 자, 우선 한 판 더 하고 생각해봅시다. 점프맵? 렉 심한데 점프맵 같은 거 해도 되나? 아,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저거 어떻게 아이고, 저거 부딪히면 안 되잖아, 또. 와, 이거 어렵다. 야, 이렇게 하는 거지. 오케이. 아, 이제 알겠네. 오! 아싸. 하나 남았다. 뭔가 해리포터 싸움 같은데. 어딨어? 으아! 오, 잘해. 아, 오! 헐! 내가 이겼어? 나이스. 헤헤. 헤헤, 요정의 의미. 아, 아니, 뭐야. 윈도우 키 눌렀어.